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모양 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건 색종이 두 장 가지고 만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걸 빠집니다. 그럼 빠지면 이런 모양이었다가 이걸 이렇게 뒤로 넣게 되면 모양이 바뀌겠죠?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한 장씩만 올려주고 이러면 모양이 자유자재로 좀 바뀌어요. 자, 이런 꽃잎 모양, 이런 모양도 되고 이걸 한번 접어볼게요. 자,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하고 가위랑 풀이 필요해요. 자, 색종이 한 장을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에 한 장을 반을 접어줍니다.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펴주세요. 그리고 삼각형으로도 한번 접어주고, 그리고 또 삼각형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방석 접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중심을 향해서 예쁘게 예쁘게 접어줍니다. 자, 다 접었죠? 그리고 또 한 번 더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다 접었죠? 그럼 안에 이렇게 한 번 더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먼저 이쪽 부분을 펼쳐서 요걸 빼내요. 요거를 펴고 요렇게 다시 접고, 그리고 이쪽 부분도 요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된 부분을 이렇게 사각형으로 눌러서 접어주면 돼요. 여기 우리 이렇게 접었던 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다른 반대쪽 이렇게 펼치면 요게 있죠? 요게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 접었던 이 부분을 이렇게 접고 삼각형 세워주고 여기도 눌러주고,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여기 벌리면 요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누르고 이쪽도 이쪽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 아까랑 똑같은 모양, 똑같은 모양을 나왔는 걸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어주면 돼요. 자, 마지막 이렇게 벌려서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이런 모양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 넘겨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거를 이렇게 중심선을 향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넘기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넘겼다가 이렇게 반을 접어서 접고 이런 모양 여기 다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넘겨서 여기도 이렇게. 그럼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었다가 넘기고 여기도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었다 펼치고 요렇게. 자, 요런 모양이 되게. 자, 이거를 한 장 더 접을게요. 자, 이렇게 두 장이 완성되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잘라줍니다. 저는 노란색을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요 4등분 돼 있는 거를 이걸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저는 칼을 이용할게요. 자, 여기 넣어서 이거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4등분이 됐어요. 자, 맞죠? 자, 이거를 여기 떨어져 있는 이 부분 지금 붙어있죠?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이 사이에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 사이. 이 모양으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딱 붙이면 돼요. 풀칠로. 자, 이렇게 여기 사이에 이렇게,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이에 이 모양을 끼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 자기가 모양을 예쁘다 싶은 걸로 해서 이렇게 끼워 넣으면 돼요. 자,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